보니까 쯔양에게 돈을 받은 유튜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 퀴즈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런 사이버렉카 유튜버들 협박죄일까요? 아니면 공갈죄일까요?
며칠 전 제가 쯔양님 유튜브랑 기사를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간신히 구독자 이천 명을 달성했거든요. 근데 유튜브로서 천만 구독자를 지닌 쯔양님을 당연히 저희 리스펙했습니다. 근데 그런 피해와 아픔을 겪고 있었다니 정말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촬영하려고 몇 주 전부터 정해둔 영상 주제가 있었는데 그걸 다 갈아엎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이 꼭 쯔양님한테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데이트 폭력, 교제 폭력은 생각보다 가까이에서 누구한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저희 사무실에서 상담 오시는 경우도 꽤 자주 있습니다.
연인 간의 범죄 행위가 발생하면 신고가 망설여질 수밖에 없는 게, 만약 내가 신고했는데 상대방이 보복하고 또한 쯔양 사태처럼 성관계 영상을 배포하겠다 이런 식으로 보복 협박해버리면 그게 엄청난 공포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뭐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연인 간에 발생하는 범죄 행위로는 별도로 처벌하는 법이 또 따로 있진 않습니다. 따라서 형법상 폭행죄 정도로 들어가는데 이게 또 반의사불벌죄가 되니까 피해자가 상대방의 그런 협박에 못 이겨서 고소를 취해버리면 처벌을 안 받아요. 따라서 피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신고를 해봤자 안 되는구나, 어쨌든 내가 버티고 참아야 하는구나 라고 스스로의 최면과 가스라이팅에 빠져서 결국에는 신고를 하고 이를 타인에게 말하는 이런 의욕까지 잃는 지경까지도 될 수 있는 문제 있는 사안이라 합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다 많이 봤잖아요. 이거의 결론은 구하라 이런 사태처럼 자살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절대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막아줘야 됩니다. 모두가 함께.
쯔양님이 어느 정도로 본인 의지 없이 통제되고 있었냐면은 그동안 사회적 논란이 두 번가량 있었는데 그 논란이 발생하게 된 것도 결국 쯔양님이 결정한 사안이 아니라 쯔양 뒤에 있던 전 소속사 대표이자 전 남자친구가 일방적으로 조종한 거나 마찬가지였답니다. 말도 안 되는 불공정 계약으로 돈도 제대로 못 가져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사실을 본인이 원해서 공개된 것도 아니고 다른 유튜버에 의해서 세상에 알려졌고, 또 어떤 유튜버에게는 입막음 명목으로 수천만 원을 갈취당한 사실 또한 밝혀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두 명의 변호사가 법적인 시선에서 사건을 좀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쯔양님의 이런 숨겨진 이야기는 본인 의지로 공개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쯔양님보다 먼저 이 사실을 세상에 공개한 곳이 있는데 바로 그곳이 가로세로 연구소입니다. 솔직히 저는 무슨 권리로 동의도 없이 이런 내용을 막 공개해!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그리고 쯔양님이 어디서 밝히지 않았던 이런 내용을 그분들이 어떻게 알아냈나 싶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상대방의 상처이자 약점입니다. 엄청난 약점이죠. 특히 여성에게 있어서. 만약 가로세로 연구소가 무단으로 일정한 수단을 이용하여 알아내가지고 공개를 했다면 이건 형법상 비밀침해죄가 성립할 수 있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모르는 분들도 있는데 도덕적으로도 법적으로도 남의 사생활을 허락 없이 마음대로 공개하면 안 됩니다. 쯔양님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고소할 수 있을 텐데 입장 표명한 라이브 스트리밍 녹화본을 보니 심적으로 아주 지쳐있어 신고에 대한 의욕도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공개된 이야기가 왜곡되거나 와전되지 않도록 본인이 직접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다 밝힌 것 같고요. 뭐 요점은 이겁니다. 대학교 휴학 시기에 만난 전 남자친구가 폭력적인 모습을 보여서 헤어지자고 했으나 몰래 찍은 불법 촬영 동영상을 유포하겠다며 협박하고 우산 등의 둔기로 폭행을 했다. 그리고 그 후로 약 사 년가량 되는 시간 동안 심리적으로 완전히 지배된 상태에서 폭행과 폭언은 물론이거니와 성적, 경제적 착취까지 알고 보니 유튜브를 시작한 것 또한 본인의 의지가 아니더라고요. 내용을 들으면 들을수록 충격만 점점 더 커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마음이 아픈 부분이 있었는데요. 쯔양님은 어쨌든 먹방 유튜버잖아요. 그런데 먹방에 필요한 치킨 살 돈도 없을 정도로 돈을 <laughs> 말이 됩니까? 이게 돈을 활동하면서 얻은 수익이 굉장히 낮았다고 합니다. 유튜브 수익만 해도 한 달에 버는 돈이 직장인 월급보다 몇 배는 많을 텐데 전 남자친구라는 사람은 소속사 대표랍시고 그렇게 수익을 다 가져갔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옆에 있는 직원들이 있어도 이 정도가 되면 그 사람을 말리거나 할 수 있을 마땅한 방법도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좀 답답하더라고요, 보니까.
변호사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상황일수록 정말 정신을 꽉 붙잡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신고할 수 있는 건 신고를 다 하는 게 맞고요. 법적 대응이 어렵다면 저희처럼 법률 전문가에게 조력을 얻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탈출해야겠다는 의지가 강할수록 사건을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쯔양님도 결국엔 버티고 버티다가 고소까지 진행을 했는데 어떤 식으로 고소를 진행했는지 이어서 보겠습니다. 보니까 쯔양에게 돈을 받은 유튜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흔히 사이버 레카라고 하죠. 검찰에서 수사가 시작되니까 이제야 돈 돌려준다 뭐 이런 유튜버도 있고, 만약 이 사람들이 처벌을 받게 되면 어떤 혐의로 처벌을 받을까요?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 퀴즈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런 사이버렉카 유튜버들 협박죄일까요? 아니면 공갈죄일까요?
제가 깔끔히 맞춰보겠습니다. 정답은 공갈입니다. 공갈. 협박죄는 말 그대로 협박만 한 거고, 협박을 해서 돈을 편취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공갈죄가 성립합니다. 협박죄와 공갈죄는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형사처벌 규정이. 또한 쯔양님 같이 유명하면서 이미지가 중요한 사람들은 본인이 피해 입은 사실조차도 파장이 큽니다. 따라서 이런 사실 자체를 그냥 묻고 가려고 했기 때문에 이걸 비밀로 할 테니까 돈을 달라고 하면 당시에는 줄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또한 그 당시에 사이버 레카의 엄청난 활동량과 하나 올렸을 때 조회수가 어마무시하거든요. 따라서 솔직히 지금 또 문제된 게 어느 누리꾼이 쯔양님을 상대로 돈을 받은 혐의로 일부 유튜버를 고발했고, 해당 유튜버의 주장은 어, 나 용역비로 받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laughs> 말이 됩니까? <laughs> 과연 쯔양님 측에서 자유의사로 잘 부탁한다고 하면서 이걸 돈을 건넨 걸까요?
공갈죄의 경우 돈을 요구한 경위, 방법, 요구 금액의 정도, 돈을 주겠다고 결정한 경위 등을 종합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돈을 건네받아 수사 대상이 된 유튜버들은 그쪽에서 자발적으로 준 거지 협박한 적 없다고 하겠지만, 가장 큰 관건은 쯔양님이 진술을 어떤 방향으로 하는지가 핵심입니다. 피해자가 피해를 입증해야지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거든요.
쯔양님 채널에 올라온 스트리밍 영상을 보면요, 소속사 전 대표이자 전 남자친구를 상대로 담당 변호사 두 분이 어떻게 고소를 진행했는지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는 그 부분도 굉장히 좋았어요. 뭐 하이브 사태 때도 뭐 법무법인 세종 변호사님이 계셨고, 여기서도 변호사님들이 계시면서 좀 민감할 수 있는 부분들을 법적으로 잘 설명해주고 대변해주는 것이 되게 좋은 문화인 것 같고, 미국도 좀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게 저는 변호사로서의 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정상금 청구, 전속 계약 해지, 상표 출원 이의 등을 포함하여 강간, 특수강간, 상습폭행, 상습협박, 상습상해, 공갈 강요, 성폭력 처벌법 위반 등 일 차 형사 고소도 진행했다고 합니다. 제가 말하면서도 이게 <laughs> 엄청 많아서 놀라운데요. 하나하나가 정말 엄청난 죄목들입니다. 문제로 수사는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하고 끝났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전 남자친구이자 전 소속사 대표가 수사 과정에서 극단적 선택을 하는 바람에 사건이 형사사건 불송치, 처벌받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따라서 공소권 없음으로 수사가 종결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비겁한 도망이죠.
이러면 진짜 허탈하죠. 법조인 입장에서 솔직하게 이러면 그냥 죽음으로 책임 회피하겠다는 것밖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세상을 떠난 것은 그렇다 하더라도 여전히 정산받지 못한 돈도 수십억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럼 쯔양님은 어디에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만약 소속사 전 대표가 그 돈을 사용하지 않아서 상속 재산으로 남아있다면 상속받은 사람을 상대로 당연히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그 돈이 상속 재산으로 남아있지 않고 막 흥청망청 다 탕진해 버렸다면 민사소송 자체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쯔양님은 이런 사실을 외부에 알리지 않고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 바람으로는 돈을 어느 정도 남아있어서 그것을 쯔양님이 조금이라도 찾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누가 봐도 쯔양님이 정말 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고 일반인들이 버틸 수 있는 수준의 그런 고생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걱정된 부분은 지금도 엄청 힘들어하는데 공갈 사건의 경우 고소가 아닌 고발로 진행된 사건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신이 스스로 하는 건 고소고 제삼자가 이제 고소를 한 건 고발이라고 하거든요. 고발로 진행된 사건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출석을 해서 조사를 받아야 그 수사가 계속 진행됩니다. 따라서 검찰에 출석해서 피해자임을 주장할지, 차라리 출석 안 하고 문제 삼는 걸 포기할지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꼭 출석하셔서 공갈 협박한 유튜버들이 다 처벌받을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쯔양님이 몸과 마음을 잘 회복해서 오래오래 웃으시면서 저희의 리스펙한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발당한 유튜버들은 현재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공갈 협박은 물론 데이트 폭력 등 만약 어떠한 범죄로 인해서 피해를 입었는데 법적 대응을 혼자서 하기 어려울 경우에 더 이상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도록 사건 해결 경험이 풍부한 형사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현명하게 법적 절차를 밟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는 게 만사가 아니고, 특히 카메라 촬영을 협박하면요, 거의 원칙적으로 구속수사가 원칙입니다. 우리가 형사고소를 진행하면 접근금지 걸리고요. 그리고 그 가해자에 대해서 그런 피의자 조사를 한번 하고 구속영장이 떨어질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 협박을 당하고 있다면 변호사를 상담해서 형사고소 반드시 진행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성폭력 처벌에 관한 특례법상 카메라 촬영 영상물에 의한 협박죄는 별도로 아주 엄하게 규정하고 있고 벌금형도 없습니다.
몰카가 아닌 동의받고 서로 찍은 영상이라도 부동의한 채로 배포하겠다 하거나 부동의한 채로 협박을 하면은 엄청납니다.
협박을 하는 경우에
따라서 동의 여부와 상관없다는 거 또 모두 기억해 주세요. 저희는 다음에도 또 다른 사회적 이슈를 법적인 시선을 받아볼 수 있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맨즈 남성진 변호사,
신혁범 변호사였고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